오늘 우리 이별 여행이야. 오늘 우리 일단은 이별 여행이니까 미련 없이 커플티 입고 놀이동산도 가고 할 거 다 하자고.
아니야. 제발.
어? 그리고 우리 깔끔하게 헤어지자. 아, 그래 그렇게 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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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만세!
아! 강지야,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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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강지야! 강지가! 널 위한 세레나데야. 사실 이 사람 내가 고용한 사람이야.
정말?
뭘? 어? 뭐야, 나 아무 짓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씨발, 이벤트라며. <laughs> 이벤트라며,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응.
떨어져. 아, 아, 아.
아!
우리는 서로 닮아가나 봐.
근데 너무 크게 물똥같이 떨어지는 거 싫어요.
보트 타러 가자.
무슨 색깔 탈 거야?
어, 나는 빨간색? 이거 그녀가 좋아했어.
그게 나야. <laughs> 같이 타자. 강제, 강제 같이, 강제 같이. 어, 어, 어떻게 탔네? 아주 지긋지긋하지? <laughs> 절대 못 도망가. 와, 강지야, 재밌다.
그니까 우리가 오늘 마지막인 게 너무 슬퍼.
너 웃으면서 말하고 있는데, 강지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울고 있어.
<laughs> 어, 이거 땅도 달려?
오!
아이씨.
요, 이, 이거야.
와, 뭐야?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나 사람 쳐, 사람 쳐.
왕, 왕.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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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몸 좀 던져지는데? 잠시만.
이 개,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아!
어, 야, 이게.
어!
야, 너, 너 예은이랑 무슨 사이야, 이 야, 아, 야, 이 새끼.
야, 뒤에 있는 새끼! 야, 이 새끼! 야, 사고 쳐. <laughs> 야, 죽여, 죽여.
야.
이 새끼가 어디에 감히 강지를 쳐, 이 새끼야! 넌 뭐야? 어? 이 건방진 새끼, 너.
야, 잠깐만 기다려, 이예은. 너 저 사람이랑 무슨 사이야? 저 사람이 왜 날 때려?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해.
무슨 소리야? 아니지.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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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너, 니가 뭔데 강지 때려. 너 이 새끼야, 너.
아,
어, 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골프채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안 돼, 굳이 그거 안 찾아도 되지 않을까?
아.
기다려봐, 강지야. 내가 이 새끼랑 아무 사이가 없다는 걸. 이, 이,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니랑 아무 사이가 아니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야, 경찰 왔는데? 잠시만. 야, 야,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저, 저, 뭐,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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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야, 잠깐만. 나 사람 치고 다녀서 별이 계속 느는데. 아, 비키세요, 여러분! 위험합니다. 어, 여, 여긴가 봐.
자, 이제 여기로 가면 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착! <laughs> 도착! 가자!
나 얼굴로 떨어지는데, 자꾸?
<laughs> 그 얼굴 다 빻아가지고 아무도 못 만나게 할 거야.
<laughs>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어, 아니겠지?
오케이, 좋아. 가자.
우와! 너 운전 잘해?
여보세요?
야, 씨, 잠깐만, 나 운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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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싫어.
네? 강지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아, 아, 아니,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음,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날아올라. 어? <laughs> 그래.
헬기 타자.
헬기는 헬기 타자, 헬기 타자.
헬기 운전은 잘해.
헬기 앞에서 만나 그러면?
응.
도망가, 도망가.
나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 빨리 타, 이씨.
너가 헬기 앞으로
<clears throat>
쌍
와야 타지 않을까? <laughs> 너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있어. 이거 타. 타.
내가 너보다 일찍 도착했는데 왜 나보고 빨리 타라 그러는 거야? <laughs> 너 헬기는 운전해봤어?
<laughs>
아닌가 보네. <laughs> 내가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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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지야.
야, 헬기 바꾸자. 얘 헬기 고장났네. 한 번만 다시 기회를 줘.
강지야, 뭐 뒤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뭐 긁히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지? 더블유가 상승. 어, 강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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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거지? 우리 괜찮은 거지? 뒤로 가고 있어!
누르십시오.
뒤로 가고 있어! 어, 이게 묘기 보여주려는 거야?
<laughs> 야.
왜 이러는 거야? 어, 좋아.
더블유키로 위로 올라가고 숫자 키패드로 방향 조절하는 거예요.
와, 야, 너 운전 되게 빠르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강지야, 야경을 봐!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볼 새가 없어. 아, 헬기 옆에는 F 누르면 술 먹을 수 있다고요?
응. 술? 잠깐만.
음.
아, 씨! 아, 씨! 안 돼!
선생님 F 누르면
개새끼들아!
야, 헬기 문을 닫고 가지 그랬네, 씨발. 아.
어디쯤이니, 강지야?
둘은 이제 끝이지만 악형은 인생 끝난 거 같은데 키키키키키키엣.
잠깐만. 이거 어디?
어, 뭐야.
어? <laughs>
아, 프로펠러에 갈렸어!
나 혼자 둘 수가 없어서 그걸 또 그렇게.
아.
그래, 네 맘 잘 알겠다.
그럼 됐어.
어, 모텔이다, 야.
하시는 산은 마운틴 칠리아.
너 누구랑 오려고 여기 기억해놔.
아니, 신기해서 말한 거지.
감사합니다.
너 지금 예, 굉장히 예민한 상태야.
선생님이 가는 곳이 곧 길입니다.
<laughs> 조용히 해. 어, 이거 모텔이다, 야.
아, 이 새끼는 모텔, 이 새끼 모텔 병장 가면 자꾸 모텔 모텔 거려, 이 새끼가!
또 있네. 아!
너 혼자 와!
아니, 옆에 있어서. 아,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laughs> 잘못했어! 아니, 저 태양을 봐. 눈부시지 않아?
아, 눈부셔, 눈부셔. 사고 나라고, 이 새끼가. 이럴 때 선글라스라도 하나 껴주던지.
절대 나만 볼 수 없지.
뭐야, 똥 쌌어? 똥 쌌어?
<laughs> 어, 나 살짝 짠 거 같아.
<laughs>
<laughs> 조심 좀 해줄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저기 케이블카로 올라갈 수 있지 않나요?
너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진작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다 왔는데, 씨발, 이제 와서 알려주네. 어, 이거다.
자, 여기 앞에서 뛰는 거야.
나 먼저 해? 잠깐만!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아!
온라인에서는 케이블카 안된다네요.
아, 뭐해!
히읗.
뛰어가야 되거든? 또?
아,
기다려봐. 도착, 도착. 휴.
셀카 찍자. 찍을게.
응.
응.
<laughs> 강지야, 너 나 안 찍었어, 강지야.
어? 아, 찍었어.
강지야, 너 나 안 찍었어.
나 찍었어, 찍었어.
야, 너 나 안 찍었다고, 새끼야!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여기서 찍자, 여기서. 내가 솔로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laughs> 조폭 같은데, 아, 포즈가 왜 그래.
어, 찍었어.
나 안 찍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강지야, 나 안 찍은 것 같아.
존나 느낌 있어, 이거. 다시, 다시 찍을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다 찍었어. 레전드. 개 이쁜데?
야, 얼른 뛰어내릴게. 기다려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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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하고 떨어져야 돼.
<laughs>
하고 싶은 말.
아, 알았어. 강지 사랑한다! 아!
<laughs>
예! 재밌다. <laughs> 강지야, 너도 뛰어내려야지.
어, 그럼.
강지야.
어, 어.
강지야, 오고 있지?
어, 갈 거야, 갈 거야.
강지야, 오고 있어?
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
음. 아, 하고 싶은 말 하고 뛰어내려야지, 강지야.
어, 어, 나 아까 했는데?
어, 어가 끝은 아니지? 어, 하고 싶은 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떨어질게.
음. 지금 떨어진다고? 강지야, 하고 싶은 말은 했어?
어, 어. 아니, 아니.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없어.
아, 너무
자, 갈게. 아, 간다! 강지 유튜버 오십만 가자!
개씨.
우리 그거 하러 가자.
젠장.
테니, 테니스나 하러 가자.
어.
보라색 길 보이지?
응, 조심.
아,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응.
아저씨 화났잖아.
아!
어,
아저씨가 총 쏘는데? <laughs> 뭔가!
야, 뭐야? 근데 이런 데서 묻으면 아무도 몰라.
총 쐈어.
조심해.
아, 그래?
음.
아, 아, 우리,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거구나.
아, 아, 왜 갑자기 차를 세워, 이 새끼야, 갑자기 왜?
묻어? 아, 묻으러 가자는 얘기인 줄 알았어. <laughs> 평소처럼 묻으러 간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
평소에도, 누가 들으면 평소에 <laughs> 사람 자주 묻으러 가는 사람인 줄 알겠다, 야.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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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치. 맞아.
응.
아니, 아니. 빠른 차를 타면 <clears throat> 천국을 보내줄 수 있는데. 아, 보여줄 수 있는데.
어.
보내준댄다, 씨발. <laughs>
너 누구 그렇게 많이 보냈냐?
왜 그래, 또?
조금 삐졌어.
왜 그래? 왜 삐졌어? 오빠 화나게 하지 말고 말하라고!
오빠 너무 같아. 어떡해. 나를 두고 다른 사람을 천국을 보낼 수가 있어? 오빠, 감자는 너무 속상해.
너 천국 보여주겠... <laughs> 귀여워. 오빠가 언제 천국을 보냈다 그랬어? 보여준다 그랬지. 너 그렇게 말하지 마, 너 새끼야. 이상하니까. <laughs> 아니야, 야.
오빠 좋대서 못 만나겠어요.
너 그렇게 귀여운 목소리로 그런 욕 쓰지 말라고.
오빠 다음부터 바람 필 거야, 안 필 거야?
아, 오빠가 바람 피는 거 봤어?
응.
<laughs> 이제, 아, 이제 안 피지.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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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인정한다는 거네?
아, 아, <laughs> 아니야, 잠깐만.
우리 헤어져.
함정수사 있어요? 함정수사 하는 거 있냐고요.
아, 샹!
<laughs> 깔깔깔깔깔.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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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강지야. 아니, 아니, 아닌 거 알지? 갈게. 이기면 우리 영원히 함께하는 거야?
안 돼!
안 된다니!
집중할 거야.
안 된다니!
예!
아! 아니, 씨. 쉣!
후! 후!
절대, 절대. 뭐야, 그렇게 싫어? 야! 야, 너, 어? 이상하다.
어?
어, 어!
어? 아, 실수했네. 아.
우리가 영원히 함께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후, 후, 후. 좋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아직 우리 사이 보류해두자.
그래. 그래, 보류다.
어, 알았어.
헤어지는 거 아니다, 그러면.
고생했어.
알겠다.
알겠다?
가볼게.
아, <laughs> 아, 아, 응?
알겠어. 알겠어, 강지야. <laughs> 미안해. 어, 갈게. 음. 야, 이거.
이 새끼 봐라.
미안합니다. <laughs> 진짜. 아, 진짜 미안.
때리지 마, 이씨. 지금 내가 너무 열받는다, 이씨.
아, 진짜, 진짜, 진짜 사람 패지 마, 사람 패지 마! 기다려! <laughs> 사람 패지 마, 사람 패지 마.
타.
기다려봐, 잠깐만, 이 새끼가 어디 주먹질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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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새끼, 이 개새끼가 어디서 강지를 때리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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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안.
<laughs> 개새끼가. 나 혼자 안 해, 개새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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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가.
누가 우리 형 닉네임 강 아지 아니랄까봐 지금 사냥개 모드네.
뭐 하는데?
아니, 씨발. 아니, 오토바이가 구려. 타.